안녕하세요. 자, 모처럼 만에 이렇게 시간이 나서 저의 파트너 사신공자와 함께 나들이를 가보려고 합니다. 나들이. 아, 무더운 여름인데 아직도 촌에서 어머니 농사일을 도우면서 오늘도 역시 예초기를 들고 제초 작업을 미친듯이 했다죠. 네 시부터 열한 시까지 미친 거죠. 그 더운데 우의 두 개 다 입고 양복 모자를 쓰고 계속 쉬며 돌렸다는, 결국 마침내 반드시 끝냈다라는, 아, 아직 저 위쪽에 밭이 조금 남았는데 그거는 다음 기회에. 그리고 역시 벌 한방 오 분에는 많이 안 쏘, 우위까지 입어서 벌이 못 쏘았는데 역시 목장갑을 낀 손가락에는 또 한 방 먹혔습니다. 또다시 왕펀치가 되겠죠. 그건 그거고, 덕분에 이제 끝내서 오후에 비 내린다는 소식과 함께 지금 <clears throat> 한 시 십칠 분이긴 한데 한가하게 밥 먹고 나서 앉아서 게임이 하고 싶다. 그래서 접했다라는 거죠. 아, 역시 무더위에서 일하고 나니까 피곤하니까 계속 자빠져 있는데 잠시 정신 차리고 전투 한 번도 한번 해보죠. 이번엔 어디 갈 거냐면요, 음, 뭐 특별히 달리 할 만한 게 생각이 안 나서 어, 저의 부캐들을 위해서 방어구를 많이 준비해 놨는데 천에선 십이는 찍어야 줄 수 있으니까 아직 저랩들이라서 그래서 부적을 모아야 됩니다. 부적을 모으는 건 어디 가야 한다? 그렇죠. 황금성에 가야 한다. 황금성에서 일억 부적과 십칠억 부적을 먹어야 한다. 여기 어, 열쇠가 있는지 모르겠군요. 아, 아직 아, 구십 개 있군요. 여기 가서 한 두 판 정도만 얼마나 나오는지. 역시 세팅은 이건 지금 앵벌이 세팅. 오, 보 아템들 오십오. 나머지는 그냥 기존에 사던 거 그대로 그냥 아이템작 해놓은 거니까 저는 댐작을 안 하니까 only 아드작으로 밀어붙였습니다. 많이 먹는 것이 없는 것이다. 업은 이제 관심 없으니까 only 많이 주워 먹자. 아드작 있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음, 광역기 모드로다가 들이대 봅시다. 소령은 늘 그렇듯이 아오미 사마 널 보고 싶었다.
이렇게 불러내고, 자, 방송을 편안하게 이용권을 아끼는 건 만상결로 가서 다시 황금성으로 이동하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황금성으로 가시라. 이해하셨죠? 과연 뭐 부적이 얼마나 나오는지 테스트 해봅시다. 두 판만 하겠습니다. 어, 역시 아이템은 음, 초흑암부적 자월선이 하고 초흑암부적 백이 도룡모 셋입니다. 아, 초흑암부적, 초흑암부적 좋습니다. 만성결 가니까 아주 잘 버팁니다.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기대해 봅시다. 전투가 하고 싶었다 이 말이죠. 부캐들을 위한 노력. 뭔 말인지 아시죠? 부캐들에게 방울을 넘겨줘야 한다. 인베는 비워야 하니까. 음. 이리 안 줘? 맞는데. 이렇게 광풍 아륜창 이렇게 해서 광역기로 다운 깔고 치열하게 벽 뚫고 되네요. 아, 여기 오시면 경험치 주니까 천 드시고 천천천 성장한 천 때려시면 보이면 광역기 쓰시면 됩니다. 또 별무대 뭐 강하지만 무조건 쓰십시오. 나중에 이거잖아. 일단 좋습니다. 공목상이 나오네요. 그, 음, 레벨이 되는 곳에 오니까 잘 싸우네요. 기존 탱커님 카톡이 없습니다. 잠잔답니다. 자야 또 하면 자고 다시 싸우는 겁니다. 저는 바다에 가서 밥 먹고 앉아봅니다. 짧고 치열하게 황금성 탈환작들.
부적이 잘 나와야 하는데 요즘에 부적이 어떻게 되는지 안 와봐서 가보면 알겠죠. 얼마나 부적을 잘 주는. 아, 제강귀 처치. 내가 왔다 제강귀야. 부적을 다오. 오, 오, 일억 부적 주고 도망갔습니다. 어, 일억이든 십칠억이든 주기만 주면 도망갔다. 애기 제강귀들 잡아봅시다. 얘들은 과연 잘 줄 것인가? 잡다 보면 준다. 랜덤이다. 랜덤은 그래서 지 좋다. 자, 한번 달려봅시다. 막 오바마께서 매실 음료수를 주고 가셨습니다. 조용히 해달라고 손가락을 딱 했더니 음 하고 조용히 놓고만 가셨습니다. 황금손 제강귀 어, 소리만 열어놓고 바람처럼 꺼지셨습니다. 땅속으로 쇼. 저는 이불 속으로 쇼 하고 싶은데 말이죠. 천수안처. 예상력은 없는 거로. 다음 소환 금난귀 잡으러 갑시다. 소환 금난귀. 돈 떨구는 멋진 놈인데 근데 나한테 들어오지 않는다는. 알려주세요. 아쉽네요. 모양만 돈이다. 일명 돈, 지, 랄 그거죠. 모션만 있는 지 혼자 생쇼 하는 거죠. 거의 완성되었습니다. 체크. 완전 작고 귀여운 애기들까지도 이렇게 노, 노동을 시키다니 사악한 소환금난귀입니다. 내 인벤으로 떨어뜨려주면 좋겠는데 안 들어오니까 어쩔 수 없어. 지금 사카처럼 사카 하나씩 쓰고 자세 잡고 있는데, 자, 다음 신군장 겐지를 향해서 우회전 나타나라 겐지여. 오케이.
깔끔하게 싹 사주시죠. 일억 부적 발사. 그래도 일억 부적은 잘 나오는 편이죠. 예. 확실히 사냥해서 경험치 올리는 것보다는 부적 모아서 경험치 올려주는 것이 빠르다. 해보니까 그렇더군요. 그래서 본캐로 부적 작업을 해서 본캐에게 주면 됩니다. 같은 계정했으니까 창고에 놓으면 되니까. 다 잡아주는 센스. 얘들도 잡으면 십칠억짜리 부적 줍니다. 일억 부적이나 십칠억짜리 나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전멸시키는 작전. 단 한 마리도 살려주지 않겠다. 개가 천선에서 다시 태어나라. 조용히 보내주는 센스죠. 한 놈도 살려주면 안 된다. 조용히 눕혀서 다음 세상으로 택배로 보내주는 센스. 뭐 싫으면 퀵으로 보내주셔도 됩니다. 이천 년짜리. 자, 이러면 바로 보스방. 금적산이 두 마리, 문도 두 마리. 보초들은 요런 황금, 쓸모없는 황금. 황금패도 여덟 개 업그레이드 돼가 옵션이 좀 변경 리뉴얼 되면 좋겠는데 말이죠. 깜짝이야 생긴 황금패 바로바로 쓰레기통으로, 휴지통으로 버려지죠. 쓰레기 인생. 금적산 한번 잡아봅시다. 십칠억 기대하시라. 어, 공품을 주고 떠나가십니다. 어, 공 잡았다는 것도 그럭저럭 좋은 거로. 자, 광서문도 얘는 뭘 줄 것인가? 얘는 부적, 공품 부적, 둘 중에 한 개. 띠로링. 역시 일억 부적, 황금패 하나. 저쪽에 두 마리 더 있다는 거. 유일하게 황금성에는요, 보스가 두 마리씩 나온다는 정말 좋은 것이죠. 그래서 뭐 흔히 말하는 업이라든지 뭐 환영해가지 작업하실 때는 황금성을 이용하시라. 밑줄 쫙 이해하셨, 이해하셨죠? 왜 보스가 네 마리입니까? 금적산 둘, 문도 둘. 좋은 곳입니다.
이번에는 저 반대편에는 금적산이와 문도를 잡아봅시다. 두 마리가 나란히 서서 관광 중입니다. 부하들분도 다 죽여주고 기습적으로다가 죽여봅시다. 어, 하나씩 가져오네요. 음, 우광이 먼저 주고 문도 다이. 뭘 주고 떠나갈 것인가? 바이바이. 음, 그냥 재료만 주고 떠나갔습니다. 자, 마지막은 금적산이. 고고. 십칠억 부적을 다오. 공품 필요 없다. 얼, 아무 봉상 하나 주고 떠나갔다. 아, 이제 메인 메뉴죠. 황금보합 가기. 아, 천경보합이죠. 부적. 오, 일억, 십칠억 두 개가 동시에 나왔습니다. 자, 반대편 거. 과연 저기는 어떻게 나올 것인가. 뭐 일억짜리는 워낙 잘 나오니까 그냥 그런 거로 하고, 십칠억짜리가 핵심 포인트죠. 과연, 어, 음, 공품하고 일억 하나. 자, 메인방, 중앙방, 우회전 크로스. 자, 과연 메인은 어떨 것인가. 천경 마무리. 음, 결국 일억 부적만 주고 간다. 공과 일억 부적 한 개. 음, 첫 판은 일억 부적은 그나마 한 네다섯 개 나온 것 같은데, 십칠억 부적이 어, 두 개 나왔네요. 오, 언제 언제 먼저 두 개 먹었습니다. 오, 놀랄 노자입니다. 첫 판은 두 개 먹었다. 아마 주말, 주말에 숙련도하고 아이템 드랍 효과가 쌓여서 그런 거겠죠. 바로 이어서 한 판 더, 한 판 더. 도리. 일억 부적보다 십칠억 부적이 중요하다. 일단 첫 판은 두 개 나왔습니다. 일억 부적이. 저도 당했습니다. 전 하나밖에 못 봤는데 어디서 뭔지 모르겠습니다. 영상 되돌아보면 나오겠지만 그냥 그런 거로 지나간다. 바로 옆에 진공하면 몬스터들이 몰려올 테고, 어, 별로 안 몰려오네요. 몰려오라고 이것들아. 죽여줘야 몰려올까요? 자, 광역기 독별멜레 도망군 독별권춘.
우수적인 것들은 뭐 봉품 정도가 메인이겠지만 경험치 부적 두 종류와 봉품, 뭐 봉상도 거래는 됩니다만 요즘 봉품이 워낙 잘 나오기 때문에 봉상 거의 인기가 빵이다. 그저 봉상으로 봉품을, 아, 최상 그 봉으로 교체, 봉품금이죠. 이거 교체해서 쓸 수는 있는데 역시 봉품이 최고다. 어, 뭐 수호용 설치하신 분이 많군요. 요즘에 구룡쟁패 요즘에 새로 하신 분이 많은 건가요? 수호용을 등, 등록하신 분이 많고 하는 거 보면 유저들이 좀 생기는 건지 아니면 부캐들이 늘어나는 건지. 황금 제강귀 재료만 주고 떠나갔다. 내가는 황금 제강귀를 죽입니다. 센 놈을 잡고 잡몹은 서서히 처치하고 일억 부적을 주고 땅속으로 잡몹들도 처치. 큰 놈은 좋은 거 주는데 작은 놈들은 왜 기본만 줄까요? 애기라서? 아니면 작아서? 이유가 있겠죠. 작아도 용서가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다 쓰러뜨려서 땅속으로 숨어주지 않고 어? 그리고 땅으로 그 공중으로 간데 땅으로 가지 나올 수 없고 장기는 잡아 금난기 소환 금성 소환 금난기 를 먼저 잡고 일억 부적을 주고 떠났습니다. 얘도 십칠억 달라고 십칠억. 얘들은 자꾸 반대로 주네요. 얘는 아예 상만 주고 가네요. 다음 애기 작은 소환금난기. 애기들은 귀여워해주는 거로, 애기들은 지금 제가 창으로 때리는 것이 아니고 귀여워해주고 쓰다듬, 쓰다듬어 주고 있는 겁니다. 작은 금난기니까 특별하게 오, 네, 네 마리 남았군요. 키무라 겐지도 잡으러 가야 돼. 키무라 겐신이 갑자기 바람의 검심, 히텐 쓰레기류 천상섬이죠. 아, 구두릉섬도 있죠. 그런 거라. 아, 바람의 검심 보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우리 세대면 가능할 텐데. 자, 겐지 잡으러 갑시다. 신군장 겐지. 부적을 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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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오. 겐지의 일 퍼센트. 부적 Please help me. 오, 일억 부적. 그래도 부적은 부적이죠. 녹별멸, 도망풍, 독혈백주. 오, 전멸. 좀 남았네요. 다 죽이고 가야 됩니다. 한 놈도 살려둬선 안 됩니다. 왜? 이 순간 변명거리는 경험치를 위해서. <laughs> 별로 주지도 않지만 그래도 눈에 보이니 다 잡고 가는 센스. 가뿐하게 창만 두드리면 다. 이천유와 일섬유 이렇게 해서 잡고 천. 이러면 다 잡은 거겠죠. 자, 금적산이와 면담 신청을 하러 갑시다. 다이렉트로 아, 잡목 잡고 갈까요? <clears throat> 일단 다른 잡목도 좀 잡고 또 잡으면 따로 놔둘 나오네요. 자, 금적산 면담. 우리 잘해봅시다. 좋은 거 서로서로 나눠 가집시다. 혼자만 말고 같이 좀 내게 좀 먼저 양보해 주십시오. 주십시오. 좀 산뜻한 금적산이는 주기 싫어서 도망갔습니다. 덩치만 크지 아무짝에 쓸모없는 금적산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저쪽 구석에 있는 왼쪽 편에 있는 저 금적산이는 좀 다를까요? 다를 것이라 희망을 품고 찾아가 보죠. 쫓아올 테니까 역시 알아서 오네요. 제가 잡을 거 아니까 쫓아왔습니다. 과연 이 금적산과 아까 금적산은 뭐가 다른지 내용물이 다르겠지만 짜잔, 음, 똑같은 놈이네요. 자, 무광서문도. 문도는 어떤 걸 주는 거예요? 공격산이 보조 군사 역할인데 과연 좀 더 공을 있을까요? 음, 음, 음. 이놈이나 그놈이나 똑같군요. 끼리끼리 뭉쳤다 이거죠. 서문도 마무리. 이 뭐 보스급들이 거지니까 잡목들은 볼 필요도 없대요. 부하들은 뭐 볼 필요도 없겠죠. 어, 오, 일억 부족을 주고 왔네요. 그나마 군사질하면서 돈 좀, 뒷돈 좀 챙겼나 봅니다. <laughs> 일억 부족을 구해놨다. 센스쟁. 쌍, 철신들 장막을 잡고 방을 둘러봐야죠. 역시 황금성의 메인은 방 세 곳에서 나오는 천경보합에서 나온다. 핵심은 그거밖에 없다. 혹은 그냥 공품, 공상 그 정도인 거로. 가난한 황금성이었다. 노란 철신들. 너는 여기서 왜 헛시간을 보내고 있니? 그냥 방에 가서 비비자비비 할 것이지 이거죠. 자, 이제 상자 오픈해 봅시다. 천경보합이 핵심입니다. 오, 일억 부족. 좋아요. 다음 반대편 거. 여기도 역시 일억 부족이 아니면 십칠억 부족이 둘 중에 하나밖에 없으니까. 마음은 십칠억, 기본은 일억. 그렇네요. 기본은 일억. 이유 없이 일. 자, 중앙방. 두둥. 꼬린 파이널. 뭘 주세요. 이런 일억짜리. 뭐 일억도 크긴 큽니다. 공품도 하나 좋고. 탈출. 뛰어봐야 바뀐 거로 앞이죠. 어, 어, 얘들은 잡을 필요 없고요. 이렇게 두 판을 돌아봤는데 결과는 십칠억 부족은 첫 판에 두 장 나온 거 말고는 일억 부족은 뭐 그럭저럭 잘 나온다. 말 그대로 랜덤이니까 그냥 계속 돌아서 모아야 한다. 뭐 요런 황금천경 재료들을 위해서는 중보나 보스를 잡아서 나오는 재료를 모아야 하지만 저에게는 다 필요 없다. 쌍용기 백룡기 요 형세 막하고 치명타 회피율 이런 거 좋습니다. 결투하시는 분들은 양용기 품 형세막, 백룡기 품 치명타 회피율하고 형세막. 형, 회, 치명타 회피율이 붙은 아이템이 이거 말고 또 몇 개 있는데 뭐 그런 게 있다. 쓰실 분은 쓰시고 필요 없다 생각하면 안 써도 됩니다. 치명타만 생각하시는데 치명타 회피를 쓰면 치명타가 잘 안 들어옵니다. 그럼 왜 죽냐면요, 치명타가 치명타로 죽을 수도 있지만 일반 평타는 다 들어갑니다. 치명타가 안 들어가죠. 치명타는 이번 이 데미지의 두 배이지만 평타는 그냥 요 데미지입니다. 요 데미지 두 방이면 다 가지고 한 방에 가시는 분들 그렇죠. 피통이 이거보다 적으면, 이 데미지보다 적으면 한 방에 가는 겁니다. 형세막, 치명타 회피율, 그 외 대전 시 데미지 감소 이런 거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고 아니야 하시면 뭐 본인들이 알아서 하시면 되고요. 그런 것들이 있다. 다 써보시고 어느 정도 차이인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머릿속으로 계산하시지 마시고 직접 와셔가지고 써보시면 차이가 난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치명타 한방 싸움이다 그런 소리 하실 수 있는데 써보면 치명타 안 들어옵니다. 평타로 들어와도 데미지 거의 안 들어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다구렌 장사 없다지만 다 써보시는 거로다가 백문이 불여일견이다. 이런 거는 황금청경 만들기 위해서 모아 놓으셔도 되는데 음, 인벤만 차지해서 버린다. 배는 많아야 합니다. 꽉 차면 들어가야 될 게 안 들어갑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두 개만 미친 듯이 모으는 센스죠. 그러면 뭐 요대로 해가 쭉 모으면 되겠습니다. 자, 두 판을 해봤는데 두 판의 결과는 십칠억 부족, 뭐 일억 부족이 열 개 정도. 잘 나오는 편입니다. 주말 이제 왜냐면 주말에 나오는 드랍 상승 효과, 버프 효과들이 그것 때문에 좀 더 잘 나옵니다. 뭐 아까처럼 아드작이라든지 노령 아드색 그런 것 차이 나. 이렇게 에러가 뜨는 건 이건 에러가 아니고 안에 몬스터들이 주는 디버프 효과에 의해서 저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대접하시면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대접하시면 원래대로 돌아온다. 수룡이 아직도 에러가 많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혼자 심심하면 한 판씩 할 거니까 많이 십칠억 부족, 일억 부족 많이 모으셔가지고 오케이를 키우시든지 아니면 팔으셔가지고 게임머니로 전환하시든지 선택은 늘 본인의 몫입니다. 자, 잠시 떠들어 봤는데 뭐 별 특별하게 안 나왔지만 제 부캐들이 지금 흐뭇해하고 있습니다. 얼른 가져오십시오. 저도 업하고 싶사와요. 그 의상, 어, 이 의상들 받아가고 싶사와요. 그딴 생각하고 있겠죠. 뭐 주긴 줄 건데 조금 애간장을 태워봐야죠. <laughs> 십칠억 부족 한 백 장 정도 모을 때까지는 계속 들고 있을 예정인 거라. 캐릭터가 두, 캐릭터 세 캐릭터인데 두 캐릭터가 아직 천에선 사성하고 팔성입니다. 그러니까 천에선 십 성까지 가려면 조금 필요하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날씨가 덥지만 일요일인 만큼 시원하게 아까 수박도 맛있게 먹었는데 수박 하나 써시면서 냠냠냠 쩝쩝쩝 찹찹찹 하시길 바랍니다. 더위는 시원한 음료수들과 함께 구룡쟁패 만만세 사신공자 더위 탔다 미쳤다. 심심하고 찝찝하면 개운하게 돌아온다. I will be back. See you again.